분만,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분만이 가까워지면서 출산에 대해 불안하고 걱정이 많아집니다. 진통이 오는 것에 대비하여 입원 준비를 해두어야 합니다. 엄마와 아기 가방을 따로 준비하는 것이 편합니다. 엄마 가방에는 의료보험증, 세면도구, 속옷, 내의, 양말과 보호자가 덮을 얇은 시트를 준비합니다. 아기 가방에는 아기가 태어날 때 입을 아기 옷과 속싸개, 겉싸개를 준비합니다. 우유병은 모유수유 예정이면 미리 준비하지 마시고 분만 후 젖이 나오는 상태를 관찰하면서 꼭 필요한 경우만 구입합니다. 병원에 갈 때는 현금과 귀중품은 가져가지 않습니다. 병원비는 퇴원 시 계산하므로 입원 중 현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분만이 가까워지면 등의 통증이 심해지고 배가 처지며 자궁 입구와 질이 부드러워지고 질분비물이 늘어납니다. 이 시기에는 자궁수축이 심해져 배가 자주 당기지만 태아의 움직임은 조금 줄어듭니다. 점액처럼 끈끈한 하얀 분비물에 약간의 피가 섞인 이슬이 비치면 이에서 삼 일 후 진통이 나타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뜨뜻하고 맑은 양수가 먼저 나오면서 분만이 시작되기도 합니다. 초산의 경우 불규칙한 진통이 시작되다가 규칙적으로 오 분 이내 간격으로 되면 입원하게 됩니다. 양수가 진통보다 먼저 터지는 경우도 바로 입원합니다. 임신 말기에는 출산을 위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혼자 오랫동안 외출하는 것은 피하도록 합니다. 별표 자료 제공, 제일병원. 임신 수유 중 약물과 예비임신부 상담은 마더세이프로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